목소리 잘 들어가나?
네.
또 잘 나온다 하지 말고 잘생기게 찍어야 된다니까.
오늘도 역시 잘 나옵니다.
<laughs> 잘생기지 않아.
One love, y'all, because we're together. United, baby. Under one roof. Come on. In a house. A house is ours. It's one love, y'all. Forever and ever. We are free.
안녕하십니까, 루어어택의 정진복입니다. 아, 오늘은 기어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하고자 해서, 이 봄철에는 아무래도 미노우와 관련돼 있으니까 미노우와 이 기어비에 대해서 잠깐 얘기하려고 합니다. 이게 너무 깊게 들어가면 굉장한 시간이 필요하고요, 설명이 너무 길어져요. 그럼 안 볼 거잖아요, 맞죠? <laughs> 자, 팩트만 찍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유튜브를 보니까 이 협찬 받는 데를 미리 얘기를 하더라고요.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한번 얘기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자, 보다시피 저는 로드는 기간이즘에서 어, 스폰을 받고 있고요, 현재. 그리고 릴은 어, 도요에서 협찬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리카온, 이 보시죠? 리카온 신형 칠만 팔천 원짜리 리카온과 <laughs> 이 너무 대놓고 광고 아닌가? 어, 티타나치하고 이 지금 어, 라그나 구만 팔천 원짜리 라그나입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신제품 릴이고요. 이제, 이제 기어비에 대해서 오늘 얘기하고자 합니다. 음, 저도 이제 생각은 했습니다. 근데 이거를 최대한 간드려서 십 분 안에 얘기를 하더라고요, 최피디가. 근데 굉장히 십 분 안에 말하기 힘듭니다. 일단 이 미노우 조합과 릴의 기어비를 만든다면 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레귤러 타입이냐, fast 타입이냐, solid tip이냐, 아니면 라인이 몇 파운드냐, 릴의 기어비 조합이 어떠냐 하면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지금 간단하게 이제 장비를 세 대를 올렸는데요. 지금 제가 요새 가장 자주 쓰는 미디움 라이트 그 미노우 때에 대해서 잠시 간략하게 얘기하면서 릴 기어비를 얘기하고자 합니다. 이거는 이제 답은 아니고요. 항상 얘기하지만 정진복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낚시하구나라고는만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실 수도 있고, 정진복 프로가 낚시를 저렇게 하더라고만 알고 계셔도 다음에 안 되는 상황이 온다면 조금 접목시켜가지고 좀 유추하셔가지고 낚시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앞전 방송에서도 제가 나왔던 solid tip을 사용해서 미노우, short bill minnow입니다. Short bill minnow고요. 어, 거의 보면 이 retrieve를 약하게 할 때 이 저속 기어비를 많이 쓰는 편입니다. 리카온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기어비가 오 점 육 대 일입니다. 오 점 육 대 일 기어비에 어, 기간이즘 solid tip의 미디움 라이트입니다. 자, short bill인데, 자, short bill이면 twitching 뭐 이런 거 엄청 많이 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어? 저번에 그냥 이거 minnow twitching 주면 안 돼요? 그렇게 갈 것 같으면, 자, twitching을 간다.
리핑에 간다, 액션을 구사한다고 생각했을 때는 오 점 육 대 일은 조금 느립니다. 액션 주고 나서 처지는 라인들을 빨리 정리해줘야 되기 때문에 약간 만약에 액션을 준다, 액션을 준다 할 때는 육 점대가 솔직히 좀 좋고요. 빠른 액션을 준다면 칠 점대가 어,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 어, 항상 방송에서 얘기했듯이 오 점대를 쓰는 이유는 일단은 이제 봄, 겨울이 끝나고 봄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애들이 그렇게 활발하지 않으니까 액션도 그렇게 활발하지 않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retrieve로 나 여기 있다 보여주고 나서 잔상 리액션 주고 한번 스테이, 리액션 주고 스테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상황적으로 얘기하자는 겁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앞전 방송에서도 전부 다 액션 주고 스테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retrieve. 자, 이제 만약에 이 retrieve가 육 점대로 끌었다 생각하면 오 점대는 야가 슬로우 이렇게 와요. 육 점대는 한 바퀴 감아버리면 지나가 버려요. 자, 오 점대는 이래 온다면 육 점대는 이래 버려요. 이해하셨나요? 자, 항상 얘기하는 스트라이크 존, 배스가 머물며 배스가 오락가리는 그 입장 중에서 배스가 바이트라는 그 타이밍, 그 타이밍에서 최대한 오래 놀 수 있게 하려면 저속기어가 좋습니다. 그런데 어 그러면 저속기어 좋네요. 정프로님 저속기어 사야 됩니다. 근데 이것도 정답은 아닙니다. 왜? 배스의 오락거리는 스피드가 빨라지면 눈높이가 빨라지는데 베이트 피시가 도망다니고 배스가 쫓아다녀요. 눈높이에 있다고 안 먹어요. 왜? 어, 고기인가? 왜? 자기의 대상 어종들이 전부 다 빠르게 움직이는데 야가 느리게 간다고 보겠습니까? 자기의 대상을 넘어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안 먹어요. 타이밍 놓치는 거죠. 그러니까 배스의 생각, 그러니까 그날 그 장소에서 배스가 가지고 있는 배스의 생각을 최대한 유출해서 내가 그 루어의 액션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들어갈 봄철에서는 이런 저속기어비 오 점 육 대 일을 사용했고요. 그리고 로드도 보면 solid tip, 이 solid tip이 아닌 카본으로 되어 있는 데는 배스가 입질했을 때 빨려 들어가는 게 솔직히 조금 음, 약하다 해야 되나? 이거죠, 한마디로. 툭툭 스테이, 텅, 오 왔다. 하지만 뱉었어요, 배스. 배스의 흡입력이 그렇게 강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보면 이런 것보다 큰 것들 보면 전부 다 뒷바늘, 앞바늘 끝부분, 올라와서 입 다문 것들 전부 다 끝에 걸려있어요. 그만큼 배스는 흡입력이 그렇게 강하지가 않아요. 물론 이제 점점 이게 봄이니까 이제 더 빠르겠죠. 이제는 오 점대보다는 육 점 팔 대 일, 육 점 팔 대 일을 더 많이 사용하겠죠. 이제 저도 이제 점점점 올라갈수록 오 점대보다는 육 점대를 사용해요. 그런데 오 점대를 좀 쓰는 이유가 또 여기도 있습니다. 자, 액션이 빨라지고, 아까 얘기했죠. 액션이 빨라지고 하면 라인 여유줄을 정리하면서 액션 주는 게 육 점대가 낫다라고 했어요. 빠르게 할 때 칠 점대도 낫다 했어요. 더. 그러면 오 점대, 육 점대가 낫다고 했는데 왜 정프로는 또 시즌되면 저속기어비를 사용할까? 저속기어비를 사용했을 때는 또 하나 장점이 있어요. 예민할 때 자, 배스가 우리가 낚시하는 곳이 보면 유명한 곳에 보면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미노 쓰신 분도 굉장히 많고요. 물론 쇼 막 빠르게 해가지고 고기 낚아낼 때도 낚아내지만 이 저속기어비가 있어서는 이 저속기어비가 예민할 때는 또 한눈에 오래 놀면서 잔상을 가지고 노는 게 좋아요. 이 잔상이라는 게 액션을 주고 나서 스테이하고 있는 동작, 그 동작에서 약간 흐늘거리는, 약간 저번에 얘기했죠. 잔상, 이런 잔상, 이런 잔상들이 저속기어비가 자아내기는 정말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이 똑같은 미노를 쓰더라도 저속기어비 하나, 육 점대 하나, 오 점대, 육 점대 거의 그렇게 많이 쓰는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로드가 많은 거예요. 저 프로들을 보면 이 프로 경기하시는 분들 낚싯대가 스물 대씩 있어요. 어? 왜 스물 대씩 있을까요? 항상 여러 가지 채비를 사용하되 상황에 맞게끔 유추해서 그 상황을 풀어가려는, 그렇기 때문에 로드가 스펙이 많고 릴도 기어비가 많고 라인 파운드마다 그 루어를 가진 측정하는 그 루어에 대해서 좀 움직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점점 세분화되는 거죠. 자, 이거 자꾸 보세요. 이런 식으로 자꾸 세면 한도 끝도 없어요. 몇 시간씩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저. 자, 그 다음에 지금 이게 육 점 팔 대 일입니다. 이제 저속기어비 말고 육 점 팔 대 일인데 이거는 잠행수심을 집어넣고 스테이하고 잠행수심 넣고 스테이하고, 아까 얘기했듯이 액션이 좀 더 빨라진다는 거예요. 약하게 액션 주는 게 아닙니다. 조금 더 액션이 빨라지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고기가 스테이에서 내 여기 있다가 아닌, 야, 나 베이트 피시야 먹어, 야, 뭐 먹이 활동하잖아 먹어, 이런 타이밍일 때는 조금 육 점 팔 대 일로 조금 빠르게 액션 줍니다. 미노도 이제 이거는 롱 빌인데 뭐 숏 빌 바르면, 자, 이거 대표적으로 사람들 많이 쓰죠, 원텐. 이제 원텐이 이제 이게 물을 파고드는 저항이죠. 저항감이나 굉장히 빠른 액션에도 액션이 뒤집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원텐을 많이 사랑하는 편이거든요, 사람들이. 그래서 이 칠 점대를 사용해도 돼요. 원텐은 칠 점대로 엄청 빠르게 줍니다. 빡! 막 앞전에 김주진 프로님 보면 막 이래요. 액션 진짜 거짓말하고 그대로 할게요. 이게 액션입니다. 그러면 이 미노는 샤샤샤샤샤샤샤 이래요. 그런데 그때 때려요. 그 상황이 뭐냐면 수초 끝라인에 베이트 피시가 있고 먹이 활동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라인에서 낚시하신 분들이 전부 다 미노 쓰고 있어요. 미노 뭐죠? Twitching, jerking 아닙니까? 퉁퉁 스테이, 퉁퉁 스테이. 어? 액션 안 나네? Jerking, jerking, jerking. 안 물어요. 왜? 베이트 피시는 벌써 막 이동하면서 수초 끝자락에 수초가 자라는데 그 수초 라인에서 플랑크톤을 먹으면서 막 돌아다니는데, 그럼 그 라인 따라서 배스들이 막 쫓아다니는데 얘들은 막 도망다녀요. 그러면 눈높이가 빠른 거예요.
이거 아니면 안 먹어. 진짜 막 먹어 됐거든 해요. 그럼 먹어요. 어? 그거 오 점 육 대 일 됩니까? 안 됩니다. 자, 이만큼 빠른 거 오 점, 육 점 삼 대 육 점 삼, 육 점 오도 안 돼요. 육 점 팔 이상. 약간 고속기어비로 가야 돼요. 그래야 여유줄이 정리가 됩니다. 간단합니다. 액션을 주고 나서 여유줄을 정리하는 게 릴의 기어비입니다. 그렇게 되면 굉장히 빨리 주려면 그만큼 기어비가 높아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육 점 팔인데 아, 칠 점대를 지금 안 끼웠네요. 아직까지 삼월달이니까. 이제 칠 점대는 좀 있으면 칠 점대를 사용하겠죠. 굉장히 빠른 액션 줄 때는. 자, 그 다음에는 자, 미드나잇인데 이거는 조속입니다. 올터레인 오 점 육 대 일이고요. 로드는 티탄하츠 칠십이 엠엘. 제가 칠십이 엠엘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 그 이유가 약간 웨이트 있는 minnow들, 무게가 좀 무거운 루어들. 사람들이 보면 미디움 라이트를 해가지고 가벼운 거 루어를 쓴다고 생각하는데, 자, 이게 무게가 지금 이분의 일 온스 이상 됩니다. 거의 이보다 조금 더 더 되겠는데 한 십사 그램에서 십오 그램 될 것 같은데요. 이 낚싯대에 휘진 않습니다. 어, 미드나잇인데 왜 이렇게 빳빳해요? 이건 미드나잇 맞아요. taper 자체는 미디움 라이트예요. 억수 연합니다. 연한데 단지 길기 때문에 대가 더 억세게 느껴지는 겁니다. 그리고 미노우는 지금 제가 사용했던 floating 타입입니다. 그냥 retrieve stay, retrieve stay, 수초 끝에 retrieve stay, retrieve stay. 수초가 올라오기 때문에 이제 자, 우리가 도보 낚시를 가면 바깥쪽은 깊죠? 점점 낮아, 낮아집니다. 그러면서 수초가 올라온 라인에 따라서 고기가 올라오겠죠. 그러면 그 눈높이 맞춰서 그냥 초반에는 수초가 안 되겠죠. 당연히 멀리 던졌을 때는. 근데 이제 수초 라인 왔을 때는 스테이 좀 띄우고 감고 스테이. 그러니까 이거는 어 제가 지금 사용하는 루어는 약간 retrieve에 집중시킨, 그리고 retrieve 하되 약간 세분화될 때, 아까 얘기했잖아요. retrieve 빠르게 할 것 같으면 고속기어비 쓰지 왜 오 점대 쓰겠습니까? 얘기했잖아요. 집중시키기 위해서 retrieve하고 약간 스테이하고 다시 retrieve하고 retrieve하고 stay stay retrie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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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서대로. 그럴 때 사용할 때는 잠행수심하고 이런 게 중요하기 때문에, 자, 많이 떠졌죠? Retrieve stay retrieve stay retrieve stay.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이 사용하고 있는 채비는 이 retrieve하고 stay, retrieve stay 상황에 따라 다른 거죠. 만약에 육 점대로 이렇게 하면 잠행수심이나 수심 때는 좀 더 더 들어갈 수 있어요. 하지만 섰을 때와 잔상, 그리고 잔상에서 한 바퀴 반 바퀴 감았을 때 약간 까웃도하는 그 느낌을 살릴 수가 없다는 거죠. 자, 이것만 보여주고 마무리할게요. 자, 가장 중요한 진실입니다. 와, 이거는 뭐 백만 원짜리다. 이거 진짜로. 이게 지금 제가 사용한 게 오 점 육 대 일입니다. 생긴 게 뭐죠 지금?
팔 점 삼 대 일입니다.
완전 고속기어비와 저속기어비입니다. 정확한 팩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형님, 딱 그래서 반 바퀴만 돌려봐요. 자, 핸들 반 바퀴입니다.
여기서.
됐어요. 오케이, 반 바퀴입니다. 자, 반 바퀴입니다. 자, 이게 반 바퀴 차이입니다. 지금 이게 한 바퀴 차이가 아니고 반 바퀴 차이입니다.
자, 이번에 한 바퀴 감아볼게요. 한 바퀴 감아볼게요. 자, 저 한 바퀴 감아볼게요. 보이셨나요? 이 루어의 거리가 보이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게 팩트입니다. 팩트! 오 점 육 대 일과 팔 점 삼 대 일의 팩트라는 거죠. 이 거리동선 보이십니까? 이 거리동선만 가지고 놀아도 충분히 큰 고기를 낚을 수가 있습니다. 야, 이거 백만짜리. 아, 형님, 더 이상 말하면 안 된다.
<laughs>
예, 그만하자 이제. 여기서 끝내자.
다음에 더 중요한 건 다음에.
다음에 이거 끝났다 진짜. 이거는 이 정도는 끝났다. 지금 잠시나마 이제 릴의 기어비, 로드의 스펙에 대해서 잠시 얘기했는데요. 이 립이 물에 저항이 받기 때문에 이런 물에 저항받는 루어들은 항상 기어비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정도 됐으면 생각할 수 있는 낚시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최피디 말대로 다음번에 한 번 더 이게 좀 진중한 얘기 약간 좀 깊게 한번 파보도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만씩 입금하세요. 이게 진짜 아, 팩트다 팩트다.